페트병은 어떻게 배출하지?
재활용 분리배출 생각보다 어려우시죠? 올바른 분리배출을 위한 기본 상식 네 가지. 첫째, 내용물을 비운다. 둘째, 깨끗이 씻는다. 셋째, 상표와 라벨을 분리한다. 넷째, 재질별로 분리수거함에 넣는다. 그럼 이제 좀 더 자세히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알아볼까요? 페트병을 비롯 플라스틱으로 된 용기는 먼저 내용물을 깨끗이 비웁니다. 그런 다음 부착 상표와 뚜껑 등 다른 재질로 된 부분을 분리한 후 가급적 압착해서 배출합니다. 과자, 라면 봉지, 일회용 비닐봉투 등은 음식물과 이물질이 묻었다면 물로 두세 번 헹궈 깨끗이 씻은 뒤 투명한 봉투에 담아 배출해주세요. 농수축산물의 포장에 사용된 스티로폼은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테이프나 운송장, 상표 등을 완전히 제거한 뒤 버려야 합니다. 컵라면 용기 역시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없앤 뒤 물에 한 번 헹군 후 버리면 재활용이 쉬워집니다. 음료수, 주스, 화장품병은 안에 든 이물질을 완전히 비우고 색상별로 분리배출해주세요. 거울, 도자기류, 유리로 된 식기류는 재활용 대상이 아니어서 종량제 봉투나 전용 마대에 분리배출하셔야 합니다. 맥주병이나 소주병, 사이다병 등은 보증금병이어서 슈퍼나 편의점에 돌려주면 빈용기 보증금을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금속 캔류는 내용물을 비우고 플라스틱 뚜껑이 있는 경우 분리해서 배출해야 합니다. 부탄가스나 살충제 용기는 폭발 위험이 있으므로 구멍을 뚫어 배출해야 합니다. 우유를 담은 종이팩은 내용물을 비우고 물로 헹군 후 펴서 말립니다. 그런 뒤 일반 종이와 섞이지 않게 분리하여 배출하셔야 합니다. 어떠세요? 조금만 신경 쓰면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겠죠? 제대로 알고 실천하는 분리배출, 환경보전과 재활용 산업 발전에 디딤돌이 됩니다. 이 캠페인은 환경부와 한국포장재 재활용사업공제조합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종특별자치시 생활자원회수센터 마스코트 환경이.
저는 지킴이.
저는 자원이입니다.
지금부터 생활자원회수센터 브이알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생활자원회수센터는 상가 및 가정에서 발생하는 생활쓰레기를 최신 기술, 자동화 설비, 수선별로 자원을 재활용하는 곳입니다. 선별시설 건축 연면적 삼천팔백십칠 제곱미터 규모로 지어졌고 하루 최대 오십 톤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현장을 보시기에 앞서 저희 생활자원회수센터 처리 계통도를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 견학로를 통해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보이시는 곳은 반입장입니다. 반입장의 재활용품 수거 차량이 재활용품을 내려놓고 가면 스키드로더 중장비를 통해 비닐로 쌓여있는 재활용품들을 파봉기로 밀어넣게 됩니다. 여기서 파봉기란 회전하는 칼날에 수평으로 봉투를 투입하여 칼날과 고정판 사이의 압축력으로 재활용품들이 담겨있는 쓰레기 봉투를 찢는 장비입니다. 파봉이 된 재활용품들은 컨베이어를 통해 가장 먼저 일 차 수선별실로 올라가게 됩니다. 일 차 수선별실에서는 직원들이 대형 종이, 대형 플라스틱, 대형 철제, 대형 비닐 위주로 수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수선별실을 지나게 되면 저희 생활자원회수센터의 심장 역할을 하고 있는 비중풍력 발리스틱 선별기가 있습니다. 비중풍력 발리스틱 선별기는 풍력과 발리스틱의 선별 원리를 융합하여 폐기물을 사종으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비중풍력으로 고비중과 중비중 이종을 선별하고 발리스틱 선별 원리로 패들의 회전을 통해 탄도 운동과 경사등반 운동으로 폐기물을 쓰리디와 투디로 이종을 선별해줍니다. 여기서 쓰리디란 플라스틱 용기류이고 투디는 플라스틱 필름 종이류입니다. 발리스틱을 통해 나눠진 재활용품은 이 차 수선별실과 삼 차 수선별실로 향하게 됩니다. 먼저 이 차 수선별실에서는 발리스틱에서 고비중으로 분리된 재활용품들이 오게 되는데 주로 갈색 유리병, 백색 유리병, 녹색 유리병, 우유팩, 종이를 선별하고 있고 고철과 알루미늄 캔은 타공기를 통해 컨베이어로 삼 차 수선별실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활용품이 아닌 폐기물은 선별하지 않고 협잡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삼 차 수선별실에서는 소형 종이, 소형 비닐, 알루미늄 캔 폐기물을 수선별하고 자력 선별기가 철캔을 자력으로 선별을 하여 압축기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압축기에 호퍼가 일정량이 차면 철캔을 자동으로 압축하고 있습니다. 삼 차 선별실에서 선별하지 않고 흘러보내는 재활용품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플라스틱 세 종류 P, 피, 피, 펫입니다. 플라스틱은 삼 차 수선별실을 경사 이송 컨베이를 통해 진동 선별기를 거쳐 광학 선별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광학 선별기는 빛으로 플라스틱 세 가지 종류로 분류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광학 선별기가 일 차 분류하여 플라스틱을 세 가지 호퍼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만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직원들이 저장 호퍼로 떨어지기 전 검수 컨베이어에서 마지막 수선별을 하여 선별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네 가지 호퍼의 재활용품이 일정량 차면 일 층 컨트롤 판넬을 조작하여 저장 호퍼 컨베이어를 열림으로 조작하고 압축기로 옮겨져서 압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티로폼 감용 기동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티로폼 감용 기동은 재활용품 수거 차량이 스티로폼을 수거한 후 반입장에 내려놓고 가면 선별장에서는 직접 수작업으로 스티로폼에 붙은 테이프, 송장 이물질을 제거하여 성상이 좋은 스티로폼을 컨베이어에 넣고 파쇄 감용 송풍을 거쳐 ingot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생활자원회수센터 처리계통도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은 생활자원회수센터 현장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측 아래를 보시면 재활용품이 많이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skid loader 장비를 통해 재활용품이 파봉기로 들어가고 파봉이 된 재활용품들이 경사이송 컨베이어를 통해 일 차 수선별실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 차 수선별실 내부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주로 대형 종이, 대형 플라스틱, 대형 철제, 대형 비닐 등 부피가 큰 재활용품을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수선별실 아래에서는 선별된 재활용품들이 대차, 톤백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우측 파란색으로 보이는 장비가 저희 생활자원회수센터 심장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비중풍력 발리스틱 선별기입니다. 비중풍력 발리스틱 선별기에서 풍력을 이용해 부피가 작고 가벼운 비닐, 종이들을 선별을 하고 부피가 크고 무거운 재활용품은 고비중과 중비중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우선 발리스틱에서 부피가 크고 무거운 고비중 재활용품으로 분류한 이 차 수선별실 안을 보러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백색 유리병, 녹색 유리병, 갈색 유리병과 우유팩, 종이, 고철을 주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비중풍력 발리스틱 선별기를 통해 중비중으로 나눠진 재활용품과 이 차 수선별실에서 가스 타공기를 거쳐 컨베이어로 움직인 재활용품들이 모이는 삼 차 수선별실입니다.
자, 그럼 삼 차 수선별실 내부를 보러 가실까요? 이곳은 주로 소형종이, 소형 비닐, 알루미늄 캔은 수선별하고 철캔은 자력선별기를 통하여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자력선별기로 선별된 철캔이 압축되는 과정을 보러 가실까요? 삼 차 수선별실을 거쳐 선별이 되지 않은 재활용품 플라스틱이 경사이송 컨베이어를 통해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광학선별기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광학선별기에서는 플라스틱 피피, 펫, 피이 세 가지를 분류하고 압축하고 있습니다. 이상 생활자원회수센터 현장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은 감용기동과 옥외 저장동에 대하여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용기동은 재활용품 수거 차량이 두고 간 스티로폼들이 쌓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티로폼에 붙은 테이프, 송장, 이물질을 제거하여 성상이 좋은 스티로폼을 컨베이어에 넣고 파쇄, 감용 송품을 거쳐 ingot로 만들어지는 과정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럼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앞에 보이시는 암롤 박스 세 가지는 갈색, 백색, 녹색 유리병 전용 박스입니다.
또 선별이 된 재활용품과 압축기를 통해 압축된 재활용품들은 저장동에 저장하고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이 된 대형 재활용품 그리고 압축기를 통해 압축된 비닐, 종이, 펫, 티피, 피, 압축물들이 저장동에 저장해 놓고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가용기동과 옥외 저장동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우리 모두 지구를 살리기 위해 일상 속에서 버리는 쓰레기를 다시 소중한 자원으로 재활용할 수 있도록 올바르게 분리 배출해주세요.
지금까지 환경보전 활동과 자원순환의 선도 역할을 하고 있는 세종특별자치시 생활자원회수센터였습니다.
그럼
그럼
그럼 안녕.
안녕.
안녕.